공기 중 유해 바이러스를 구십구 퍼센트 이상 제거하는 신개념 공기제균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설명서와 본품, 먼지 청소솔, 그리고 전원 어댑터가 들어있는 이 제품은 SPI바이러스제로인데요. 이 바이러스제로 제품은 미국 연방정부 환경청 공기제균기 제조회사로 캘리포니아주 대기관리국 공기제균기로 등록되어 있고 미국 전기안전마크 획득, 국내 KC 인증 및 미세먼지에 관련된 다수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믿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바이러스 제로의 기능은 플라즈마 이온 방식의 공기제균기로 필터식 공기청정기가 아닌 이온 존이 형성되어 이 존을 지나는 각종 유해 미생물, 즉 바이러스, 세균, 곰팡이, 알러젠 등의 부유유해균 제거를 해준다고 해요. 또한 미세먼지 저감으로 감염 예방 기능이 있는 이온 마스크형 제품이에요. 전원선의 위치를 바꾸는 이유는 영상 뒷부분에서 알려드릴게요. 디자인 또한 심플해서 집안의 어느 곳에 두어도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점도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크기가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가 편리하고 유에스비 케이블과 어댑터 제공으로 카페나 공부방 등 장소를 불문하고 사용할 수가 있어요. 보통 자동차의 경우 컵홀더에 제품을 두게 되는데요. 전원선이 아래에 있는 경우 컵홀더에 들어가지 않게 되는데 필요에 따라 옮겨가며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 쓴 티가 나죠? 요즘 같은 시국에 바이러스 제로로 가족 건강을 함께 챙겨보세요.